안녕하세요. 퀘이사존 리오입니다. 오늘은 GIGABYTE의 FORCE K 팔십삼 기계식 키보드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사 키 full배열의 비키 스타일로 제작되었으며 프레임은 플라스틱 재질입니다. 미끄럼 방지 및 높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에이비에스 재질 키캡과 레이저 각인 방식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레이저 각인 방식은 쉽게 지워지지만 우수한 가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외형과 에프엔키를 활용한 기능 전환이 돋보이는 키보드이며 비키 스타일로 설계되어 청소가 쉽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단에는 멀티미디어 키가 제공되며 N키 rollover를 활용한 anti ghosting 기능도 지원합니다. 스위치는 체리 기업의 MX 스위치를 사용하며 청축과 적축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제품의 가격대는 칠만 원대 중반입니다. 이상 GIGABYTE의 FORCE K 팔십삼 기계식 키보드를 살펴보았습니다. 저는 퀘이사존 리오였습니다.
Danny.